대한민국 역사가 또다시 아주 중요한 변곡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윤석열 탄핵안이 국회에서 가결이 됐죠. 저희 고양팟에서도 깜짝 놀랄 지금 <laughs> 상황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고양시 국회의원 4명의 인터뷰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다들 조회수가 높지만 특히 한준호 의원의 그 영상이 무려 90만 회를 상회하는 고양팟으로서는 깜짝 놀랄 이런 결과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정말 집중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주말에 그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가결될 때 전 국민의 관심이 국회 앞으로 집중이 됐습니다. 그때 그 현장에 남동진 기자도 다녀오셨죠. 우리 고양시에서도 시민들이 여러 방식으로 이렇게 참여를 했을 것 같은데 몇 분 좀 만나보셨나요?
이기대 씨라고 사회적 경제 특히 뭐 협동조합 좀 전문가이시고 고양시 또 사회적 경제 육성위원도 맡고 계신 분이 계세요. 행동하는 사회연대 경제인 뭐 이런 깃발도 만들으셨더라고요. 따로 뭐 후원금도 받아가지고 이제 응원봉도 만들고 탄핵 커피차, 이 커피차들이 또 이렇게 되게 유행이더라고요. 이렇게 예.
이번에 하나의 트렌드가 됐죠.
예, 또 이제 막 선결제가 되게 막 유행했었잖아요.
그럼요.
무료로 좀 나눠주자, 좀 이런 취지로 이제 준비를 했는데 마침 또 이 커피차를 가져오시는 분이 또 고양시 분이 계셨다고 해요.
아, 네.
예, 안준호 대표라는 분이 계셔가지고 1,000잔 정도 이제 무료 기부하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또 이 대표님께서도 아 그럼 나도 기부하겠다 그래서 총 합쳐서 2,000잔을 그냥 현장에서 이렇게 참여자들에게 이제 나눠주는 따뜻한 광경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오. 이 자봉단으로 활동했던 분들 중에서 고양시 분들도 있었다고요?
제가 봤던 곳은 이제 진보당 여기 고양시 지역의 분들이 한 12명 정도가 이제 참여하셔가지고 이 중에 이제 김재환 고향평화청년회 대표 직접 좀 얘기를 좀 들어봤어요. 되게 새로운 막 트렌드 이런 것들 얘기를 하잖아요. 이제 집회 현장에서 뭐 케이팝 나오고 그랬는데 또 한쪽에서는 풍물놀이 또 하고 막 대동놀이 펼쳐지고 되게 신구가 조화되는 이런 좀 모습이었나 봐요.
네. 그렇죠.
그런 모습들도 되게 좀 보기 드문 장면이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요. 고양시에서 또 이제 최창희 고양시민사회 연대회의 공동의장을 맡고 계시는데 탄핵 가결됐을 때 기뻐하는 모습, 아이들이랑 같이 그 사진을 또 올리셔가지고 아 이분은 또 이렇게 참석했구나 이런 거를 이제 알 수 있는.
네네. 남동진 기자님이 가셔서 여러 가지 현장의 생생한 모습들을 잘 취재하셨으니까 그 이야기들 잘 갈무리해서 이번 주에 기사로 좀 이렇게 올려주시면 저희가 잘 읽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번 탄핵안 표결에 있어서 가장 관심을 모았던 곳은 국회 현장 그 자체일 텐데요. 고양시 국회의원 4분 표결했던 당일에도 역할들이 굉장히 컸었습니다. 먼저 이제 한준호 의원.
조회수 폭발의 주인공, 그래서 저희가 첫 번째로 자 소개를 해드리는데, 저희가 사실 의원실에 이 의원님들 그날 좀 행적을 사진으로 한두 장씩 좀 보내달라 그랬는데 한준호 의원실에서 많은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아, 이분은 뭐 일단 사진만 나와도 뭐 감사하다 뭐 이런 댓글들이 막 달.
사실 뭐 저희가 아부하는 게 아니라 어느 앵글로 찍어도 사실은 사진빨이 제일 잘 받으시니까.
<laughs> 네. 네. 네, 좀 사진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사진이 재밌는데요.
네.
탄핵이 가결되기 전날인 13일 날 금요일 밤에 마스크를 쓰고 몰래 그 탄핵 촉구 집회에 이렇게 참석해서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형광 응원봉을 들고 동참했던 이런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 이제 14일 오전에 대국민 인사하러 국회 정문으로 가는 모습, 최고위원 단이니까 아무래도 맨 앞줄에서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고요. 본회의장으로 입장하고 탄핵 가결이 통과가 된 후에 비상의총을 마치고 당대표 지도부와 함께 집회 현장으로 다시 나와서 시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하러 나온 이런 모습.
네.
감사 인사 마치고 또다시 비상최고위원회에서 또 밤늦게까지 이렇게 논의를 이어갔다라고 합니다.
그날 또 이기헌 의원 같은 경우는 아침에 부친상을 당하셨다고.
맞습니다. 저도 지역에 있다 보니까는 그 소식을 일찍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이제 깜짝 놀라서 서로 이렇게 막 연락을 돌리고 그랬는데 당일 오전에 부친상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일산보훈병원에 장례식장이 마련됐거든요. 그래서 장례식장에서 이제 급하게 장례 준비를 하다가 시간이 임박하니까 다시 표결을 위해서 국회로 달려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이 검은 넥타이 메고 상복 차림 그대로 탄핵 표결 참여를 위해서 국회로 들어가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다음 요 사진은 표결 본회의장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의총에 참여해서 이제 비장한 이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가결 발표가 나자마자 바로 또 이제 장례식장으로 와서 조문 받을 또 이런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날 저녁 때 저희도 장례식장에 갔었습니다.
네, 갔었죠.
예, 가보니까 마치 이거 뭐 더불어민주당의 의원총회를 하는 이런 분위기로 장례식장 안에 저녁 식사하는 그 자리가 가득 얼굴 아는 국회의원들이 꽉 차 있는, 저분도 왔네 저분도 왔네 할 정도로 뭐 누구 한 사람이 아니라.
네. 시간 자체가 이제 표결 마치고 들렀다가 이제 드디어 거의 열흘 만에 댁에 귀가하는 그런 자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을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국회의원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김동연 경기지사 모습도 보였고요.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뿐만이 아니라 뭐 조국혁신당, 김재원 의원 등 다른 야당 의원들 모습들도 이렇게 볼 수가 있었고, 15일에는 우원식 국회의장도 다녀갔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화환 중에 정말 좀 약간 눈에 띄는 직무대행이 <laughs> 좀 있어요.
직무대행이 많았습니다.
예.
예. 자, 첫 번째, 여인형 사령관이 현재 구속 상태인 국군 방첩사령부 화환이 왔어요. 그런데 보니까 부대장 이름 없이 사령부 이름으로만 이렇게 그냥 리본이 달린, 예, 이런 화환을 저희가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경찰청, 여기도 지금 조주호 경찰청장이 구속 상태에 있는데 이호영 직무대행 이름으로 경찰청장 화환이 또 이렇게 와 있는 거 저희가 볼 수가 있었고, 뭐 하나만 더 소개해드리면 관심 인물 중 한 명인 조태용 국가정보원장 리본을 달아서 화환을 보냈더라고요. 자, 근데 또 가장 눈에 띄는 화환 하나를 좀 고르라면 바로 요 사진인데요. 아드님께서 민주주의를 지킵니다 라는 문구가 적힌 리본이 달려 있었습니다. 어떤 시민이 보낸 화환이다라고 하는데, 사실 탄핵 국면에 접어들면서 거의 열흘 넘게 이 모든 의원들이 국회를 지켰잖아요. 귀가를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기헌 의원도 임종을 보지 못했다 그래요. 근데 이제 이 화환을 보는 순간 울컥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이 또 화환이 또 다른 언론에도 많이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예, 다음으로 김성회 의원 같은 경우는 이날 탄핵안 표결 투표할 때 감표위원 활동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사진은 이제 비장한 표정으로, 이분이 또 표정이 좀 이렇게 과묵하고 비장해 보여요. 딱 보면. 그러면서 국회 본회의장에 입장하는 그런 사진이고요. 그리고 탄핵안 표결 투표의 감표위원 8명 중에 1명으로 이렇게 지금 참석해서, 보시는 사진 오른쪽에서 서 있는 두 번째 김성회 의원, 아주 숨가쁜 순간인데, 예전에는 감표위원들의 표정을 카메라에서 이렇게 잡으면은 뭔가 거기서 아, 이거 통과됐구나 아니구나를 가장 먼저 알 수 있는 뭐 이런 게 좀 있었는데, 이번에는 모든 감표위원들이 완전히 표정 관리를 하더라고요. 전혀 매우 엄숙하게 이 과정을 서로 이렇게 하자라고 이렇게 사전 약속이 좀 됐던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일산서구 김영환 의원의 소감도 들어봤죠.
표결이 있기 전까지 약 1000통의 관련 문자 메시지를 받았는데, 특히 전국에서 20대 젊은 층들의 문자가 거의 대다수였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표결에서 꼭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란다라는, 국민들의 염원이 국회 탄핵안 가결을 이끌어낸 가장 큰 힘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서 헌재의 최종 탄핵 심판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이다, 긴장감 절대 늦출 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양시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교외선 소식인데요. 당초 올해 말에 이제 GTX랑 같이 이제 개통하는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내년으로 미뤄진다는 소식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두 개의 철도 노선이 생긴다라는 그런 어떤 희망적인 마음을 품었는데, 뭐 이게 취소된 건 아니고 좀 늦어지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교외선 개통이 내년으로 연기됐다라는 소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애초에 그 운정 서울역 구간 관통하는 GTX-A, 그 다음에 고양시 대곡 양주 의정부를 잇는 교외선을 같은 날 동시에 개통하겠다라는 계획을 잡았었다 그래요. 그런데 16일 철도 건설 관련 업계를 통해서 이렇게 전해진 소식을 보니까요, 부득이하게 일정을 바꿔서 GTX-A만 27일 개통식과 함께 먼저 운행하고 교외선은 추후에, 뭐 추후면은 내년이 되는 거죠. 이렇게 연기된다라고 합니다.
늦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운영을 하는 코레일 측의 그런 이제 문제가 조금 있고, 두 번째는 물리적인 문제예요. 철로 개량 작업이 좀 늦어진다. 자, 일단 물리적인 철도 개량 작업부터 이야기를 하면, 교외선은 기존에 있는 철로인데 이게 20년 만에 다시 리뉴얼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노반공사, 또 궤도 개선공사 이렇게 세 분에서 모두 한 5개 정도의 시공 관리업체가 지금 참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개별적으로는 지금 공정 100%다 뭐 다들 이렇게 이야기들 하고 있어요. 근데 각각의 공정을 하나로 통합해서 준공 단계까지 이르려면 여러 가지 뭔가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게 이제 대체 언제 개통하느냐인데요.
일단 국토부는 최대한 준비를 서둘러서 내년 설 이전에, 그러니까 1월 안에 개통하겠다라는 내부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이게 또 미뤄지면은 그때 가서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정확한 날짜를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공사에 참여하고 있는 업계 쪽 이야기로는 빨라도 내년 2월, 늦으면 3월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들 한다고 해요. 일산역 근처에 있는 농협 창고 공장을 리모델링한, 그래서 일산 도시재생 핵심 사업인 일산문화예술창작소 올해 1월에 문을 열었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몇 개월 시범 운영 이후 약 6개월이나 지금 현재 운영이 중단된 채 비어있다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예전에 이제 여기 일산 농협창고를 매입해서 주민들을 위한 문화 거점 공간으로 만들겠다. 사실 일산 도시재생 사업의 거의 핵심 중에 하나였고 기대를 많이 모았었어요.
맞아요.
이름이 이제 일산 문화예술창작소, 예산은 22억 원 예산이 투입됐고 지하 1층과 지상 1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연면적은 약 690제곱미터, 공유 사무실이랑 회의실, 다목적 라운드, 공유 주방, 옥상 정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국내 건축 분야의 사실 최고 행사라고 할 수 있는 대한민국 국토대전에서 이게 국토부 장관상도 수상을 했어요.
네. 음. 어,
근데 이게 지금 상황을 보면은 올 초에 이제 도시공사에서 잠깐 시범 운영을 하다가 전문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민간 사업자에게 맡겨서 위탁 운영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차질이 생기면서 지금 현재 운영이 중단된 채 텅텅 비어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음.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지적이 나왔다고요?
고덕희 의원이 이 문제에 대해서 질의를 했는데요.
네.
담당 부서에서 한 얘기가 처음에는 선정된 위탁 사업자가 사업을 포기했다. 왜 포기했냐? 그건 저희도 잘 모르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정확한 이유가 뭔지를 좀 알아봐야 되지 않나요?
네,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유를 모르는 게 아니라 알면서 답변을 하기 곤란했던 거죠.
네. 음.
앞에 이렇게 얘기했던 거는 뉘앙스가 이제 약간 사업자의 책임이 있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바로 김혜련 의원이 이제 다음에 질의를 바로 했어요. 이미 6월 말에 선정심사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A 업체라는 곳이 높은 점수 위탁사업자로 선정이 됐었다. 고양시가 3개월 동안 계약 체결을 하지 않고 계속 뭐 민기적거렸다. 결과적으로 계획이 해지됐는데 이거는 귀책 사유가 고양시에 있는 거 아니냐?
음. 음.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당시에 이제 심사위원회 할 때 심사도 직접 들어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김혜련 의원이.
음.
근데 이거를 마치 이제 고양시가 업체가 이제 계약을 안 한 책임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 잘못됐다라는 취지의 좀 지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음. 고양시가 왜 그렇게 했냐? 네.
이건 사실은 이제 뭐 오피셜로 나온 건 아니지만은 취재한 바로는 여기에 또 2등, 3등한 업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연줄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나 봐요. 직간접적으로 이제 압력을 좀 행사하고 뭐 민원을 넣거나 좀 그랬던 것 같고, 이게 이제 위에까지 이제 보고가 된, 제 위라고 하면 이제 뭐 시장이 포함이겠죠. 행감에서 이제 시장한테 보고된 사안이냐라고 이제 김혜련 시의원이 단도직입적으로 하니까 한참을 망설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니, 보고 안 한 거라고. 부서 차원에서 여러 가지 검토할 사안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좀 약간 챙겨보고 있었다. 그것 때문에 delay 된 거다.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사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왜냐하면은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밟아서 이제 결정된 사업자인데 부서가 자신들의 자체적인 판단으로 계약을 3개월 동안 이렇게 체결하지 않는 거는 이건 뭐 얘기하기에 따라서는 직권남용에 해당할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요.
그러니까 이게 참 현장 공무원들을 자꾸 이렇게 좀 불편한 상황으로 이렇게 몰아가는 이런 지금 모습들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대안이라도 있어야 될 텐데 이거 뭐 계속 비워둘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지금 상태에서는 이 의혹 정도이지만은 사실일 경우에는 다음에 또 공모 절차를 재차 진행한다고 해도 같은 문제가 또 발생할 가능성이 되게 높잖아요.
그러네요. 예.
예, 그건 뭐 불보듯 뻔한 상황이고, 거기다가 또 반대로 우수한 업체들이 참여를 안 하면 반대로 그럼 되게 좀 약간 자칫 잘못하면 함량 떨어지는 업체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게 되면 또 거기 나름대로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도시공사에게 운영을 맡겨보면 어떻겠냐. 고양시 산하기관이기도 하고 여기에는 문제 제기를 누가 할 그런 것들도 좀 명분이 약하고, 거기다가 거기에 또 이제 시범 운영도 해봤던 데다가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뭐 시설 관리하는 데 있어서야 많이 해본 그런 데니까.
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마디만 더 하자면은 여기 일산만 이런 상황이 발생했으면은 이유가 있나 보다. 완공되고 나서 거의 뭐 1년 수개월씩 이렇게 비어져 있는 그런 상황들, 그것과 연결시켜 보면은 이것 같은 경우는 예, 좀 안타깝죠, 많이.
그런 맥락에서 보면, 네. 지난주 11일에 경기도교육청이 경기형 과학고 신규 지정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에 도전했던 고양시는 안타깝게도 명단에 들지 못하고 탈락을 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진행한 경기형 과학고 예비지정 공모에는 고양시를 비롯해서 경기도의 12개 지자체가 도전을 했는데요. 이 중에 부천, 성남, 시흥, 그리고 이천 등 4개 지역이 신규 지정 후보로 선정이 됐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의 심사 기준이 궁금한데요.
학교 설립과 운영과 교육과정 등 3개 영역의 9개 세부 항목별로 이렇게 평가 기준을 만들어서 평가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고양시는 과학고 설립 TF를 꾸리고 고양시의 산업과 인문사회적 인프라를 바탕으로 해서 우주항공 특화 과학고등학교라는 콘셉트로 이번 과학고 설립 계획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선정에 실패를 한 거고요. 선정된 도시들을 보니까 이미 뭐 주변에 SK 하이닉스, 그 다음에 뭐 판교 테크노밸리 등 대규모 이런 산업체들이 있는 곳들, 남부 쪽에 있는, 이렇다 보니까 과학고 선정을 고대했던 측에서는 과학고 선정마저도 이미 인프라가 있는 곳에만 몰아주는 것 아니냐라는 이런 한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고등학교를 이렇게 만드는 게 이게 교육 평준화라는 그런 큰 방향에 역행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근본적인 비판도 꾸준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이게 우려되는 게 입시 불평등만 강화하는 게 아닌가.